바로 어, 화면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여전히 좀 얼룩덜룩 하기는 합니다. 여전히 지금 아직 이제 뭐 확실히 뭐 장이 올라섰다라는 그런 기분을 느끼기에는 heatmap상으로는 좀 얼룩덜룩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비트코인입니다. 그런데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백십 케이 위로 또 올라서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했을 때만 해도 백구 케이를 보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alt들도 뭐 대부분 이렇게 붉게 물들어 있어가지고 어, 여전히 반등이 언제쯤 나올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영원한 하락은 없다던데 지금 하락이 계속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 충격의 피피아이 이후로 어, 팔월 중순이었죠. 그때 이후로 지금 십구 일째인가 연속해서 지금 계속 이 하락 추세를 뚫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영원한 하락은 없다던데 반등세가 과연 언제 나오는 걸까? 근데 지금 살짝 그 조짐이 보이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확실히 반등세라고는 어, 보기가 힘들긴 합니다. 그리고 설령 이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벨트는 여전히 좀 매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 공포의 순간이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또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리플도 이제 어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팔월 초에 저점을 또 살짝 더 깨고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려왔었던 쌍바닥을 어제 날짜로 이제 찍게 됐는데, 근데 이제 이 저점을 깨게 되니까 오히려 재해석을 하게 되면은 좀 더 긍정적이다라는 어, 요런 또 분석을 내놓을 수가 있어가지고 어, 왜 그런 관점인지 어, 요것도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음, 이제 본격적으로 또 시작을 해볼게요. 현재 이 비트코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먼저 일봉을 보고선 한 시간 봉으로 어, 평소와는 좀 반대로 어, 바꿔서 좀 체크를 해볼게요. 먼저 일봉을 좀 보시게 되면 이때요. 제가 조금 전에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던 충격의 피피아이 이후로 지금 이 하락 추세를 여전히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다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오전만 해도 여기를 넘어서질 못하고 있어서 현 시점에서는 백십 케이를 넘어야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한다. 근데 지금 현재 백십 점 이 케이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살짝 넘어섰다. 어, 그런데 이제 백이십일 선인 백십 점 오 케이, 요 백이십일 선, 백십, 백십 점 오 케이거든요. 여기까지 넘어준다면 추세 반전의 반등세를 기대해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정확하게 터치를 했네요. 지금 정확하게 터치를 하면서 보니까 고점이 백십 백십 점 육 케이니까 터치를 하고 지금 살짝 내려온 상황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진짜 이 찐 반등이 나올 수 있을까? 요것이 이제 궁금할 텐데, 그럼 이제 한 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 먼저 요거를 좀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어젯밤 저희 멤버십 저희 텔레그램 방에다가 밤 열한 시 사십 분 정도였네요. 열두 시 자정에 가까울 그 시간에 요 분석글을 올려드리면서 음, 요때 요걸 보게 되면은 이제 요게 지금 마찬가지로 한 시간 봉이거든요. 근데 지금 요때 한 시간 봉 기준에서 요 백칠 케이 기존에 이제 그 저점이 백칠 점 한 그때가 한 사 케이 정도 됐었나요? 근데 이제 어제 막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서 어, 요 당시만 해도 백칠 점 이 케이까지 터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시간 봉 기준으로 해가지고 백칠 케이의 지지대가 형성 중이다. 그래서 세 번 정도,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내려왔지만 백칠 케이를 지켜냈다. 보름 정도, 그러니까 한 십구 일 정도 이어진 이 하락 추세를 깰 수 있는지, 저점 지지대 확인 과정인지 지켜봐야 될 듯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간밤에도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지금 세 번이 이 백칠 케이의 지지를 확인하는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간밤에 다시 한번 이렇게 어제 이후로, 어, 새벽에 또 다시 한번 떨어지게 되면서 어제는 한 백칠 점 사 케이까지 하락을 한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네 번의 지금 지지 확인 과정을 거쳤다. 그래서 백칠 케이 부근에서 네 번의 이 지지를, 어, 확인을 했으니까 이 정도면 저점 지지대 확인 과정이 마무리 국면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어, 근데 지금 그걸 쓰고 나서 지금 열두 시가 넘어서 이런 지금 반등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백이십 선을, 백이십일 선을 아직까지 확실하게 넘어선 것은 아니지만, 어, 일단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음, 일단 백칠 케이 어느 정도 지지를 확인한 만큼 여기에서, 어, 일단 또 이제 본격적인 그 움직임 버거 타임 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버거 타임이 되면서 좀 움직임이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좀 지켜봐야 되고, 어, 상방으로 살짝 고개를 틀었다란 얘기는 그래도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어, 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전히 벨트는 메고 있어라, 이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느냐, 이 더블유 패턴을 기억을 하시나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팔월 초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요때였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찍었을 그, 그 날이 팔월 십사일 요때였었거든요. 요날 제가 영상에서, 그러니까 하락의 경고는 all-time high 찍는 날 바로 제가 그 첫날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였었죠. 지난달 팔월 십사일 비트가 사상 최고가 찍은 날 라이브 영상 때 사상 최고가를 찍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어, 그래서 최고가를 뚫었을 때 힘을 받아야 된다. 약 오 퍼센트 상승하게 되면 백삼십 케이, 십 퍼센트 상승하게 되면 백삼십오 케이인데 어, 지금 뚫었을 때 힘을 받아서 올라가야지 여기서 밀리게 되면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바로 W자 패턴을 말씀드린 건 아니고 이때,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은 기존의 그 패턴을 보니까 고점을 시원하게 넘지를 못하게 되면은 다 반등이 나, 다 이 조정이 나왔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찍은 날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최고가를 뚫었을 때 힘을 받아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오늘 내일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첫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그날에 이 충격의 피피아이가 발생이 되면서 바로 이제 그날 사 퍼센트, 사 퍼센트가 살짝 넘는 하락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 W자 패턴이었죠. 그래서 제가 이 찍은 날, 올타임 하이를 찍은 날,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하다. 근데 그 다음날 피피아이가 떨어지게 되면서 어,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현실은 하방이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정확히는 모른다. 하지만 지난 패턴 감안 시 조정 후 재돌파 흐름 열어두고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현재는 팔월이고 구월도 앞두고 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팔월이 끝나고 또 여전히 구월이 남아있죠. 그렇다면은 제가 이 W 패턴을 말씀드린 그 이유 다 기억하시죠? 살짝 보면 미 대선 이후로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더 가지 못하고 당연히 올라왔으면은 조정을 받는 건데 조정을 받고 끝나고 올라왔을 때 살짝 경신하고 더 뻗어나가지 못하니까 그때 더 큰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요 당시에 조정을 받았을 때 요런 W자 패턴, 그리고 요때도 이제 깊은 조정이 나와서 어, 관세 쇼크로 인해 가지고 사월 달에 한 삼십 퍼센트가 살짝 넘는 요런 조정을 겪었었죠. 요때도 진짜 엄청난 이 곡소리가 났었는데 어쨌든 요때도 이렇게 큰 그림에서 W자 패턴, 그리고 이 큰 조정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올리고 나서 바로 쭉 상승한 것이 아니라 또 마찬가지로 조정을 겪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어, 칠월 달에 돌파를 하면서 그나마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도 조정을 좀 받고 이제 여기에서 진짜 다시 돌파를 크게 하느냐 아니면 미끄러지느냐 그게 있었는데 어, 결국에는 이렇게 미끄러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런 W자 패턴을 보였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미끄러진 이상 W자 패턴을 그릴 가능성이 이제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잭슨홀 그때 이제 파월이 좀 비둘기적인 발언을 하게 되면서 요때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요때 상승하고 그 이후로 계속 밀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해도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뭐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봤는데 일단 시간을 좀 더 지켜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결과적으로 그냥 계속 밀렸기 때문에 지금 이제 와서야 어, 첫 번째 W의 이 왼쪽 날개가 이제 완성 국면이 아닌가. 그래서 뭐 본다면 이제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기존 패턴대로 좀 비슷하게 흐르게 된다면 어, 반등을 하고 나서도 다시 한번 좀 내려꽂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 구월 초밖에 안 됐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뭐 이때가 팔월 중순부터 지금 구월 초까지 보름 동안에 이렇게 어, 하락을 한 거니까 뭐 또 떨어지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은 뭐 한 달이라는 시간 안에는, 안에는 충분히 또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반드시 W자 패턴이 나온다라고는 볼 수 없지만 지난 이런 고점을 넘기지 못하는 조정을 겪었을 때 이런 패턴이 나왔다라는 것은 충분히 참고할 만한 이런 어, 패턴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또 궁금한 것은, 그래 뭐 아직까지 뭐 확실하게 백이십일 선을 넘은 게 아니니까 여기가 첫 번째 바닥이라고는 아직은 확정 지을 수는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여기를 첫 번째 바닥으로 보고 어, 반등을 하고 나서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 두 번째 바닥은 어디일까? 아마 이 부분이 또 여러분들은 좀 궁금하실 거예요. 더 떨어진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다 두 번째 그 점이 저점이 더 낮았거든요. 살짝씩 조금 더 낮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한 번 더 이제 공포스러운 장이 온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두 번째 바닥을 어디로 예상할 수 있을까 라는 것을 봤을 때, 그래서 제가 가만 좀 보니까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더라고요. 작년에 미 대선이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그 이후로 큰 상승이 나왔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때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 요때 고점을 시원하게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근데 요때 이제 고점을 찍고 나서 어 조금의 그 조정을 겪고 그 다음에 시원하게 돌파하지 못하니까 큰 조정이 나왔죠. 근데 큰 조정이 나왔을 때 이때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는데 이 저점이 어디까지 하락을 한 거냐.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 요게 고점이 어, 요때가 고점이 지금 이렇게 한 게 한 대략적으로 한 칠십삼 점 칠 케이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칠십사 케이를 어, 찍지 않은 한 칠십삼 점 칠 케이에서 고점이었는데, 근데 올해 사월에 이 저점을 찍었을 때가 칠십사 케이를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선은 닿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 근처까지 가면서 여기를 미 대선 때 확실하게 뚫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조정을 겪은 그 의미를 봤을 때 여기를 이제 미 대선 때 확실히 뚫었는데, 그렇다면 여기를 확실히 뚫고 여기를 확실하게 지지받는 것이 맞아? 라는 것을 요런 조정을 통해서 여기에 저점을 터치는 못했지만 거의 그 근처까지 왔다가 올라갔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삼월 요때 고점을 정확하게 지지받는지를 확인하고 올라갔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를 봤을 때 그렇게 해서 올라가서 한번 다시 조정을 겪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죠? 조금 더 올라와가지고 백이십사 케이까지 고점을 찍었던 것인데, 그렇다면은 지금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이 힘든 것을 겪고 올라왔는데 이 시점에서는 이때 힘들게, 그러니까 가장 큰 조정폭을 겪고 올라와서 첫 번째 조정을 겪었던 이 가격대, 여기를 찍고 올라온 거잖아요. 지금 여기를 찍고 여기 뚫고 더 이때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올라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여기 저점을 지금 이렇게 여기, 여기를 넘고 올라왔으니까 여기 저점을 확실하게 지지받는지 그곳을 테스트하면서 올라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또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의 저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어, 그렇게 봤을 때 이때 이 저점의 그 가격이 보시면 한 구십팔 점 이 케이거든요. 구십팔 점 이 케이, 그러니까 거의 지금 백 케이 근처죠. 그래서 저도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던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 제가 이제 백 케이 마지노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사실상 구십팔 케이나 백 케이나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그리고 뭐 반드시 또 여기를 터치한다라는 것은 아니고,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에 그 삼월에 그 고점이 칠십삼 점 칠 케이였지만 실제로 떨어진 것은 칠십사 케이였으니까 뭐 반드시 터치는 안 했거든요. 뭐 그런 걸 봤을 때 어쨌든 이 구십팔 케이나 뭐 백 케이나 거의 비슷한 그 가격대니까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제 백 케이는 좀 지켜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어느 정도 열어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조정폭이 어떻게 되느냐 보시면 여기부터 지금 현재까지 떨어진 것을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십삼 퍼센트까지 백칠 케이대가 한 십삼 퍼센트까지 어, 조정을 겪은 것이고, 만약에 진짜 이 바닥까지 터치를 한다면, 그렇게 된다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는 뭐 비트코인 상승장 속에서, 어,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을 때 한 이십 퍼센트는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조정 폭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진짜 떨어지게 되면은 곡소리 나겠죠. 그래서 모릅니다. 뭐 제가 이렇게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지만 뭐 진짜 이렇게 갈지는 아무도 모르고, 근데 이제 제가 이때 말씀드렸던 그 시나리오대로 지금 가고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구팔, 사구, 사팔사팔 하지 않는다. 이것도 어디까지나 그냥 예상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노선은 어디까지나 마지노선일 뿐 시장의 공포감을 극대화하면서 진짜 개미들을 탈탈 털어내려고 한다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만약에 진짜 최악의 공포감까지 간다, 부디 그런 일이 없기를 저도 바라지만 정말 최악의 공포감까지 몰고 간다? 그때가 저는 딱 한 사월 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때가 이렇게 하고 이때도 막 곡소리가 났었는데 올라가는 듯 싶더니만 더 막 내리꽂았잖아요. 그래서 진짜 막 이때 공포가 극대감이 됐었는데, 그러니까는 여러분도 기억을 잘 해보세요. 이때 떨어지고 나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니까 이, 이 당시에 공포감이 진짜 그게 달했었거든요. 이 당시에 시즌 종료 진짜 얘기 나오고, 그래서 저도 막 쫄리는 그 기분을 느끼면서도 저는 이 하락 채널과 상승 채널의 교차점인 칠십이 케이가 마지노선인데 요 상승 채널과 요 하락 채널인 교차점, 아, 요거 지금 안 보이네, 그죠? 요거를 잠시 이렇게 빼서 교차점인 여기를 칠십이 케이를 봤는데 실질적으로는 딱 칠십사 케이를 찍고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기준으로 봤었던 상승 채널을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 정말 최악의 경우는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현재 시점에 이 가격이 한 팔십구 케이, 한 구십 케이 정도 됩니다. 구십 케이까지. 그러니까 정말 백 케이까지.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마지노, 마지노선을 백 케이로 보고 있는데 만약에 백 케이까지 깨지고 내려간다면 얼마나 공포스럽겠어요. 그죠? 근데 정말 이 시장이 극한으로 몰고 가서 진짜 개미들을 완전히 다 털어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다면 충분히 뭐 구십 케이, 뭐 팔십팔 케이, 팔십구 케이도 어, 갈 수 있는 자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승 채널이 깨진 것은 아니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까지 가면은 진짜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면은, 그러니까 백 케이까지 깨지고 내려오게 되면은 진짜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일단 상승 채널은 깨는 것은 아니지만 부디 그런 일이 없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가격대인 백이십일 선에서 어, 이번 조정이 마무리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이런 가능성도 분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요런 가능성은 요거죠. 제가 주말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던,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그러니까 지난 이 저점 여기까지 테스트 해가지고 한 백 케이까지도 본다라는 얘기인데, 그것이 아니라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어, 작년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올라와서 요때 고점이 비트코인으로 해가지고 종가가 백육 점 일 케이거든요. 거의 그 비슷한 수준까지 지금 왔죠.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것이 요 작년 십이월 요 고점과 사상 최고가 지금 여기에 여기까지 지금 딱 올라온 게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지금 이번에 작년 십이월의 고점을 넘어서고 사상 최고가를 찍고, 그러니까 살짝 넘어서고 지금 요 위에서 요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비트코인도 요 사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엑스알피도, 엑스알피도 작년 십이월 고점이 딱 여긴데 여기를 지금 넘어서서 사상 최고가를 찍고 현재 내려와서 지금 여기 안에서 여전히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비엔비까지도 현재 그런 위치에 이렇게 작년 십이월이 여기거든요. 그 위치에 있는 것이고, 아직 나머지 alt들은 전혀 지금 뭐 작년 십이월 고점도 올라서지 못했다. 어쨌든 지금 대장 이제 삼 인방, 사 인방까지 해서 출발선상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지금 선에서도 조정이 마무리될 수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정말. 여기서 마무리될, 뭐 간다 하더라도, 마무리가 된다 하더라도 충분히 그게 어, 합리적인 것이고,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뭐 이 역시도 지난 패턴으로 봤을 때 충분히 가능성 있는 W자 패턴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렇기 때문에 사팔사팔 한다? 안 한다. 물론 제 얘기입니다. 뭐 각자마다의 그 전략이 다르지만 저는 뻔히 이렇게 하락이 보인다 하더라도 사팔사팔 안 한다. 사팔사팔도 중독입니다. 물론 한번 성공하면은 좋죠. 이 도파민이 이 분비가 됩니다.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서 일단 성공하면은 또 수량이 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또 하게 됩니다. 또 하게. 또 합니다. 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독이 되는 겁니다. 이 사팔사팔이. 그렇게 해서 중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개수 늘리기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이제 매도를 하고 이제 지금 현재 가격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지금 가격에서 얼마 전에도 한 사천 원 넘겼으니까 사천 원 위에서 매도를 하고 막 떨어졌을 때 삼천칠백 원 막 떨어졌을 때 삼천칠백 원에서 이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올라왔으니까 어쨌든 개수 늘리기도 됐고 기분이 좋죠. 그런데 잘 올라가다가 다시 꼬꾸라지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샀던 가격보다 다시 막 떨어지기다 한다면, 아니면은 더 떨어지지 않고 그냥 떨어지려고 해서 그 가격대까지 올랑말랑만 한다. 그렇게 되면은 아, 그러면 진짜 이게 시즌 종료 가격이 더 떨어지는 건가? 제가 뭐 더블유 패턴도 말씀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또 저점을 찍으려고 하는 건가? 하면서 다시 샀다 하더라도 다시 팔게 됩니다. 이게 심리가 그래요. 인간의 심리가. 다시 샀다 하더라도 수량이 늘린 것 같지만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지게 되면은 어? 다시 떨어지는 것 같네? 또 팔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밑에서 다시 주워, 주워야지. 그럼 또 수량이 늘릴 수 있겠지. 이게 한 번에 그 성공을 맛보면 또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독이 되는 거예요. 제 얘기입니다. 다 경험을 해보고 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수 늘리기 분명 성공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그래 한 번 딱 성공해서 아, 나 이제 앞으로 더 이상 안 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히려 다 딱 좋은 거죠. 근데 한 번 경험을 해보니까 이게 되네. 또 합니다. 또 하다가 또 성공해. 그러다가 한번 어긋난다. 그러면 이제 또 멘탈이 또 나가는 겁니다. 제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사팔사팔을 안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또 이것도 중요하죠. 만약에 더 떨어져서 진짜 시즌 종료가 되면 어떡하냐. 이것도 중요하죠. 정말 시즌 종료되면 어떡해? 자신의 그릇만큼 가져가라. 그래서 제가 어, 말씀을 드렸죠. 퇴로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내 퇴로를 반드시 만들어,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시기에 퇴로가 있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퇴로가 있다. 그래서 그 퇴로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은 일단 고정적인 수입이 있으니까 설령 내 투자가 당장은 망했다 하더라도 안정적인 월급을 통해서 살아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그 직업도 하나의 퇴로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아니면 일정 수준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는 것도 하나의 퇴로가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뭐 아예 그냥 뭐 마이너스 통장이라 하더라도 내가 만약에 진짜 실패했을 때 마이너스 통장을 쓰게 됨으로써 뭐 일단 당장의 생활비는 뭐 할 수 있다. 뭐 이것도 하나의 퇴로가 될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퇴로는. 그리고 또 이제 뭐 이런 것도 있죠. 나는 꼭 코인 자산뿐만 아니라 뭐 다른 자산도 가지고 있어. 뭐 주식도 가지고 있고 부동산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코인이 당장 망한다 하더라도 다른 자산이 있으니까 내가 이것으로 인해서 내 삶이 무너지지 않아. 이것도 하나의 퇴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퇴로가 있다면 쫄지 말고 가라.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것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수량에 집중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W자 패턴 보면서 앞으로 뭐 백 케이까지 더 빠질 수 있다, 팔십구 케이까지도 뭐 더 빠질 수 있다 예상하고 있지만 안 팔잖아요. 기다리는 겁니다. 제가 원하는 순간이 올 때까지. 수량은 다 집중해서 모아놨고 원하는 순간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무나 못합니다. 그러니까 부자는 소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시즌 종료가 올 수 있죠. 당연히 올 수 있습니다. 제 바람과는 반대로 당연히 시즌 종료가 되면서 내리꽂을 수 있어요. 근데 퇴로가 있는가? 퇴로가 있습니다. 퇴로가 있으니까 이제 쫄지 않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리스크를 다 감당하고 가는 겁니다. 그 리스크를 감당했기 때문에 최고의 수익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퇴로가 있는가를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만약에 퇴로가 없다 그렇다면은 그릇만큼 가져가라. 가끔 이제 보면은 정말 이제 영끌해가지고 그러니까 정말 올인하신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당장 현금이 없어가지고 일단 당장 현금 없으니까 코인을 또 팔아서 이걸 또 생활비를 써야 된다는 분도 어, 계십니다. 이런 건 퇴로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그릇만큼 가져가야 되는 게 전 맞다고 봅니다. 내 그릇, 그러니까 떨어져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만큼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뭐 매도를 해서 일정 부분 퇴로를 그, 그걸로 이제 퇴로를 만드는 거죠. 그릇만큼 가져가라는 얘기가 일정 부분 매도를 하고 퇴로에 해당하는 그 금액을 가지고 있어라.
그래서 그릇만큼 가져가라. 그리고 기회는 계속 옵니다. 죽을 때까지 오거든요. 기회는. 그 기회를 내가 잡느냐 못 잡느냐 그것의 문제이지, 기회는 결코 한번 떠나가면 안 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제 그 상황을 볼까요? 어제 상황도, 어제 이게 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라는 요 코인이 또 상장을 했죠. 요게 아마 올해 초인가 이제 처음 발행해가지고 요때 뭐 가격을 들어보니까 뭐 처음 이제 나왔을 때 뭐 이십 원, 뭐 육십 원 뭐 했다 하더라고요. 그때 주운 사람도 당연히 있겠죠. 그때 주운 사람은 지금 뭐 이제 일 년이 안 되는 그 시간에, 물론 그 지금까지 기다린 그 시간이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그리고 당장 그때 뭐 사자마자 뭐 상장되는 것도 아니고 했기 때문에 그때 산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누구한테나 있었어요. 근데 이 당시에 샀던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럴 거예요. 기회는 계속 옵니다. 앞으로도 계속 와요. 기회는. 죽을 때까지 기회는 계속 옵니다. 근데 내가 잡느냐 못 잡느냐의 문제이다. 그러니까는 어, 누구보다 좀 앞서서 생각을 해야, 해야 되는 게, 어, 좀 중요하겠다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시즌 종료가 되면 어떻게 퇴로가 있는가 생각을 해보고, 퇴로가 없다면 그릇만큼 가져가고, 퇴로가 있다면 쫄지 말고 가자. 원하는 순간이 올 때까지 쫄지 말고 가자. 근데 이것이 결코 아무나 하지 못한다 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일 부를 마치고 또 이제 이 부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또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보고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